중국 내시즈는 이십육 일 이하 한국 시간 아시안컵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 결과는 이상했다. 우린 위르겐 클린스만의 미소를 보았다라고 전했다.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은 이십오 일 이하 한국 시간 카타르 알와크라의 알자누브 스타디움에서 이천이십삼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카타르 아시안컵 조별리그 이 조 삼 차전 말레이시아와 맞붙어 삼 삼 무승부를 거뒀다. 한국은 승점 오 점 일 승 이 무를 기록하면서 이 조 이 위로 십육 강에 올라갔다. 다음 상대는 에프조 일 위 사우디아라비아다. 역대 최고 전력이라고 외치며 육십사 년 만에 아시아 정상에 도전했던 한국은 피파 랭킹 백 계단 넘게 차이나는 말레이시아를 상대로 졸전을 펼쳤다. 팔십일 퍼센트의 압도적인 공점유율을 기록하고 열여덟 개의 슈팅 말레이 일곱 개, 일곱 개의 유효 슈팅 말레이 사 개를 기록했지만 결과는 삼 삼 무승부. 클린스만 감독은 최정예 십일 명을 내세웠지만 말레이시아를 꺾지 못했다. 전혀 좋지 못한 경기력만 보인 한국이지만 클린스만 감독은 벤치에서 경기 내내 미소를 띤 채 경기를 바라봤다. 이를 보고 혹자는 십육 강에서 일본을 피하게 돼 미소를 보인 것이라고 해석하기도 했다. 중국 내시즈 역시 클린스만 감독은 삼 삼으로 비긴 뒤 웃었다라고 전했다. 내시즈는 십육 강에서 한국과 만나게 된 로베르토 만치니 사우디아라비아 감독의 인터뷰도 전했다. 만치니는 클린스만의 미소에 대해 질문받았다. 그는 클린스만 감독이 웃는 것을 보고 나도 웃었다. 이상하지만 축구에선 이런 일이 종종 벌어진다라고 답했다. 만치니 감독은 한국은 좋은 팀이며 유럽에서 활약하는 선수들이 있다. 우리 모두 이기고 싶다. 구십 분 내내 치열한 경기가 될 것이라며 한국전에 관해 이야기했다. 그는 이어 영웅이 되려면 늘 강하게 맞서야 한다. 차근차근 일을 풀어야 한다. 이런 경기에서 안주할 수 없다라고 덧붙였다. 한편 한국과 사우디아라비아는 오는 삼십일 일 오전 한 시 팔 강행 티켓을 두고 맞대결을 펼친다.